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되었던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서울을 떠나 지방 중소도시로 옮긴 그 후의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서울에서 태어나 사십육 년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와, 서울 사람이시네요. 부럽다. 네, 맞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 자라고 공부하고 직장 다니고 결혼하고 아이 키우고 모든 인생의 큰 이벤트가 서울 안에서 벌어졌어요. 심지어 서울이 아니면 큰일 나는 줄 알았습니다. 어디를 가도 지하철이 있고 밤 열두 시에도 배달이 오고 집값은 하늘을 지르지만 그래도 여기가 중심이라고, 그래서 꼭 버텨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이게 진짜 사는 걸까? 매일 아침 지하철 플랫폼에 서서 이 분 간격으로 오는 전철을 기다리는데 문 열리자마자 탑승 전쟁이 시작되고 서로 부딪히며 말 한마디 없이 타고 내리고 그 모습이 꼭 어떤 기계 속 나사 또는 부속품 같았어요. 아니, 그보다 더 무감각해진 사람들의 군집. 그 와중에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고 퇴근길엔 맥주 한 캔에 위로받으며 다음날 다시 같은 지옥을 반복하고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서울은 편하지만 편안하지는 않다. 그래서 아주 큰 결심을 했습니다. 서울을 떠나기로요. 지인들 반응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와, 부럽다. 나도 그러고 싶은데. 혹은 야, 너 미쳤냐? 거기 가서 뭐하게. 그때 저는 마음속으로 대답했습니다. 나도 몰라. 근데 이대로는 못 살겠어. 그리고 어느 작은 중소도시, 이름도 조금은 소박한 그곳에 정착했습니다. 십삼 년 전 일이네요. 지금 이 자리에 앉아 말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의 사십육 년보다 지방에서의 십삼 년이 더 깊고 더 진짜였다. 첫날이 기억납니다. 짐을 풀고 잠시 마을을 걷는데 지나가던 아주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이구, 어디 새로 이사 오셨나 보네. 반가워요. 처음엔 조금 놀랐습니다. 서울에선 아무도 모르는 사람에게 인사를 안 하잖아요. 근데 이곳에선 인사가 습관이고 배려가 기본이더군요. 시장에 가면 이건 서비스로 드릴게요. 카페에 가면 오늘 날씨 좋아서 기분 좋죠. 택배 아저씨도 웃으면서 인사해 주시고 동네 치킨집 사장님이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이게 얼마나 따뜻한 일인지 서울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시간이 달라집니다. 서울에서는 늘 시계에 쫓겼어요. 출근 시간, 회의 시간, 퇴근 시간, 학원차 시간, 시간에 맞춰 사는 삶이었죠. 지금은 시간을 느끼며 사는 삶입니다. 창문 너머 햇살이 눈부시게 좋으면 산책을 나가고 비 오는 날엔 그냥 멍하니 창밖을 보며 커피를 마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변화는 마음이에요. 서울에선 늘 조급했어요. 남들과 비교하고 집값 오르는 걸 보며 불안해하고 애 학원 안 보냈다고 죄책감에 시달리고 항상 더, 더, 더를 외쳤습니다. 지금은 그만, 괜찮아를 배웠습니다. 부족해도, 조용해도, 조금 느려도 그게 삶이더라고요. 사람들이 말하죠. 서울 떠나면 병원은, 일자리는, 아이는. 그런 걱정들 저도 다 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요. 사라집니다. 아니, 오히려 더 잘 사라집니다. 병원이 적어도 건강하게 살고 돈을 조금 덜 벌어도 더 행복하겠습니다. 아이 교육도요. 무조건 서울이 정답이 아닙니다. 자연 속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마음이 여유로운 아이로 자랍니다. 지방이 무조건 낙원이라는 말은 아닙니다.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대형마트가 멀고 문화시설이 적고 처음엔 적응이 어려웠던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런 불편함 속에서도 내가 주인인 삶을 살고 있다는 자각이 그 어떤 편리함보다 컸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 하나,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다는 것. 서울에서는 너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었지만 그 누구에게도 마음을 열지 못했습니다. 지방에선 적은 사람들과 함께 있지만 서로의 안부를 묻고 마음을 나눕니다. 이제는 마트에서 만난 이웃과 오 분 동안 이야기 나누는 게 하루 중 가장 따뜻한 순간이 될 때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중에 혹시 서울을 떠나볼까 고민 중이신 분 계신가요? 망설이지 마세요. 떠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사라집니다. 오히려 더 잘 사라집니다. 서울은 기회의 도시였지만 지방은 내가 나답게 살 수 있는 도시였습니다. 십삼 년 전 저는 서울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말할 수 있어요. 지금의 나는 그때보다 훨씬 더 살아있습니다. 서울을 떠난 게 인생의 끝이 아니라 진짜 삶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여정을 나눌 수 있어 감사합니다. 당신도 마음속에 품고 있던 그 삶을 한번 살아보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